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 문법 3,000제 플러스 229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49번이고요. 세종대학교 문제네요. 1898년에서 1933년까지 미국의 기상국은 obtain 정보를 획득한 거요. 기후에 대한 정보를 from 뭐뭐로부터죠. 아, 뭐 전체 다음에 명사 나와있죠. devices 장치로부터. 근데 뭐 박스형 연에 부착된, 어우, A번이 바로 답이겠네요. 이거 attached가 앞에 나오고 to가 있는데 꾸밀 수가 없죠. devices를. Devices were attached는 완전한 절이죠. 주어 정동사니까. 전치사 다음에 이게 목적격이 되지 주격이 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devices attached는 홀로 있는데 이걸 앞으로 갖다 놓지 않고요. 뒤에 attached to를 한꺼번에 뒤에서 수식하는 거니까 A번이 답이 되겠죠. 괜히 전치 수식으로 옮기는 거 아니에요. 뒤에 그냥 나란히 붙어 있는 게 좋습니다. Which are에서 which are가 빠진 형태다. 잘 이해되시겠죠? 여기 devices attached 여기서 attached만 앞으로 보낼 수는 없다 이런 거죠. 자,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다음 문제는 동국대학교 문제네요. 효율성이 그림에 들어가게 된다. 중요하게 된다. 효율성이 등장하게 된다. When resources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demanded 요구되어지는 소스들이 들어간 거죠. 소스하고 그것을 against 뭐뭐와 비교해서 재볼 때 이런 거죠. Weigh A against B 그러면 A를 B와 대조해서 재보는 거죠. 무게를 재보는 거죠. 그런데 여기 위치는 바로 틀렸네요. was의 주어가 되면서 동시에 against의 목적어가 돼야죠. 흔히 말하는 양쪽 제자리 찾기. D번이 답이죠. What이죠. 양쪽 제자리. 목적어 필요한 거 동시에 뭐 what을 써야죠. Enter come into picture는 등장하다, 중요해지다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다음은 세종대학교 문제네요. 세종대학교 문제. 자, noted가 나왔어요. 자, noted는 형태상 과거 아니면 과거 분사죠. 근데 과거일 수는 없죠. 옆에 주격의 주어가 없으니까. 그러면 과거 분사해야 되는데 과거 분사는 수동이니까 목적어가 올 수가 없죠. 따라서 A번이 답인 거죠. 디렉터는 그건 사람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하, 그 broke the ice, 얼음을 깨는 건 분위기를 이 차가운 분위기를 깨버렸다 이런 거죠. 온화하게 깨버린 거예요. 뭐뭐 telling a joke. 그녀를 소화하기에 앞서서 농담을 함으로써 이렇게 되는 거네.
아무튼 이것보다도 broke한 것보다 더 이전이라면 having noted 쓰면 되죠. Having noted. 그러면 완료 분사가 되는 거죠. 잘 이어지게 되죠. 완료 분사가 되면 이번 안 되고요. 뻔한 거네요. 또 내려가 볼까요? 다음은 계명대학교 문제네요. Water buffalo, 물 버팔로는 the only kind of buffalo. 빼버리고 그냥 잘 연결이 됩니다. 에이, 이거 뭐예요? Who has에 선행사가 있는데 what 쓰지 말라 이거죠. 그냥 that 쓰면 되겠죠. Has ever been be PP니까 길들여진, 지금까지 길들여진 버팔로, 어떤 종류의 유일한 버팔로이다 이런 거죠. 아무튼 뭐 what 쓰지 말고 that 써라 이거죠. 선행사가 이미 있는 경우 선행사 포함 쓰지 말라. 하도 얘기해서 지겨울 정도가 됐을 겁니다. 그죠? 지겹죠. 사실 뭐 이제는. 그래도 문제 탁탁 풀리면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은 아주대학교 문제네요. 아주대학. Some 이런 영화 제작자들도 있다 이런 거예요. More concerned with 뭐에 concern은 원래 전에 얘기했죠. 강력하게 긁는 거, 체질을 하는 거. 아, 그 관심 있는 거, 체질을 당하는 거면. 그래서 be concerned with 관련시키다, 걱정하게 하다, 관심 있게 하다. Be concerned about는 걱정하고 concerned with는 뭐 좌우지간 관련이 있다 이런 거죠. 어쨌거나 be concerned 돼야 되겠죠. What is being shown? 아, 지금 그것이 만들어지는 방법보다는 보여지는 방식, 무엇이 보여지느냐에 관심이 더 있다 이런 거죠. 어쨌거나 be concerned with가 돼야 되겠죠. 자, 노래 내려갑니다. 다 한 것 같은데요. 어이구, 마지막 문제인가요? 아닌가요? 아, 마지막 문제 맞습니다. 숭실대학교 문제고요. 연구자들은 one 승인을 받았다. 어떤 승인이냐? 그냥 승인만 나올 리가 없지요. 뭔가 얘기가 돼 있는 건데 여기 짧으니까 먼저 쓴 거예요. 위원회로부터 승인을 받았는데 뭐만은 승인이냐 이런 거죠. 아, field test는 이렇게 원래 field를 통해서 테스트하는 건데 field가 붙으면서도 동사 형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Field test가 동사예요. 목적어가 플랜트, 식물을 field test하는 허락을 받았다는 거, 승인을 받았다는 거죠. 근데 식물인데 어떤 식물이냐? 어떤 질병에 대해서 resist, 내성을 갖도록 엔지니어링 하는 게 아니고 엔지니어링 된 식물인 거죠. 유전자 조작 식물인 거죠. Genetically engineered가 맞겠죠. 유전자 조작된이죠. Gene engineering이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 뭐 이거는 원래 engineering of genes 그러면 gene engineering이 되는데 뒷부분하고 연결이 안 되죠. 앞부분하고도 연결이 안 되고.
이게 genetic engineering 뭐 이건 되는데 이게 명사잖아요. 이게 여기까지가 명사인데 이 명사가 어떻게 뭐 이 plants하고 이 명사가 동격도 안 되고 이어질 수도 없죠. Genetic engineer 이게 형사 나왔으면 이 엔지니어가 동사인데 아니면 명사여야 되잖아요. 근데 면 엔지니어면 관사도 없고 뭐 말도 안 되죠. B번이 답이죠. 착 B번이 답인 걸 쉽게 알고 있죠. 유전자 아, 이렇게 from 필요 없는 거고 여기 이렇게 떨어뜨려 놨지만 붙은 거나 다름없고요. 목적어로 쓰이고 있고요. 아, which are genetically engineered 이렇게 됐었겠죠. Which are가 지어진 거겠죠. 뭐, 다 했네요. 아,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